예, 단어 같은 것도 간단간단하게 보고 가자는 거죠. 자, 얘는 너무 쉬운 게 나왔네. 이거는 너무 쉽잖아. 여기 지금 paintings가 명사니까 형용사가 와야죠. 그쵸? 그 다음에 B로 가면은 더치는 어느 나라냐? 네덜란드라는 뜻이죠, 저거. 더치페이 그런 거 할 때. 갑시다. 얘는 put이면 뒤에 목적어 나와야 되는데 여기 into a mental hospital이 있단 말이야. 그럼 여기가 수동관계가 돼야 돼요. 그러면 이게 수동관계고 수무가 되잖아요. 이렇게 되면은 수수무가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어디 어디로 집어넣어진 거야. 어디에? 정신병원에. 밴 고흐가 자살하는 사람 아니냐? 어, 여기 took a gun, went into a cornfield에 가서 옥수수밭에 가서 and shot himself, 자살했다 이거죠. 어, 왜 이런 글을 쓰. 예. 그렇게 되죠. 재귀대명사 나와야 되고요. 넘어갑시다. 110번 갑시다. 자, 110번 보면은 네, 이거는 너무 쉽네요. Some questions like의 전치사의 목적어로 how라고 하는 간접 의문이 나온 거잖아요. 근데 여기가 이제 의주동이 돼야 되니까 이게 1번이 틀린 거죠. 이게 이렇게 되어야죠. How it can have three moons. 어떻게 세 개나, 뭐야 이거? Pluto가 이제 명왕성, 지금은 이제 소행성으로 바뀌었죠. 지위가. 그 주변에 달들인데 그것이 이런 질문들을 불러일으켰대요. 어떻게 그것이 세 개나 달을 갖고 있을까? 모두 합쳐서. 이때 altogether는 완전히가 아니라 합쳐서란 뜻이겠네요. Despite는 전치사고요. 뭐뭐임에도 불구하고, its small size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거죠. 얘는 one idea is that, 한 생각은 이거라는 거야. A large object fell into Pluto. 그러니까 문장이 끝났단 말이에요. 나올 수 있는 건 동그라미면 꺾쇠란 말이에요. 분사구문이 나온 거예요. 이렇게 된 거죠. 그러니까 breaking pieces of the planet에 그러니까 부셔버린 거죠. 우리가 얘기할 때 니네가 더 잘 알겠지만 지구의 달이 너무 크단 말이야. 지구의 크기에 비해서.
너무 공교롭게도 그게 이 지구하고 지구가 이렇게 있고 태양이 이렇게 있는데 달이 크기가 너무 정교하게 이렇게 돼가지고요. 이게 여기서 보면요. 완전히 일식, 어느 지점에서는 완전히 일식 딱 달하고 태양이 딱 똑같이 크기가 보이는 상황이 돼서 어떻게 크기가 그렇게 될 수 있냐. 너무 정교하다. 또 너무 크다. 뭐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지금 플루토도 크기에 비해서 근데 이 달이 왜 이렇게 크냐라고 할 때 보통 사람들이 얘기하는 게 그러니까 예전에 뭐 몇백억 년 전에 행성이 와가지고 부딪혀가지고 얘가 깨져 나간 거 아니야? 지구의 일부가 깨져 나가서 돌다가 뭉쳐진 게 달 아니냐? 뭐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지구의 일부가 깨져 나간 거 아니냐? 너무 크다. 뭐 이런 얘기 하죠. Moon이라고 하는 거는 달인데요. 얘가 어려운 말로는 satellite잖아요. Satellite죠. 얘는 위성이고 얘는 달이에요. 같은 말이에요. 근데 위성이나 달이나 satellite, satellite라고 발음하죠. 내려가자. 뭐 별게 없네요. 또 다른 의견. 뭐 one another 이렇게 되는 거네요. One another 이렇게 되네요. 그러면 그 다음 건 뭐라고 하면 되는 거냐? Still another나 또는 yet another 이렇게 되는 거고 마지막 건 뭐라 그러는 거야? The other이 되는 거죠. 이게 the가 붙으면 나머지 하나라는 뜻이 되는 거죠. <coughs> 자, 두 작은 달들은 실제로는 조그만 asteroids, 얘는 소행성을 말해요. 그 asteroid belt가 화성하고 목성 사이에 있잖아요. 그 화성하고 목성 사이에는 asteroid belt 덕택에 그러니까 수, 금, 지, 화, 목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이게 지구하고 화성하고 목성이 있는데 요 사이에 돌들이라고 해야 되냐? 그게 있는 거 아니야? 그래서 외부에서 무슨 그런 게 올 때 목성에서 다 막아주기도 하고 또는 여기서 한 번 더 걸러지기도 하고 막같이 있으니까 굉장히 많은 돌들이 떠 있잖아요. 화성이 막아주기도 하고. 근데 그렇게 안 됐으면은 지구가 달 표면처럼 엉망이었을 거 아니냐 이거죠. 어쨌든 pulled into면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얘가 당겨진이에요. 그러니까 명사와 형용사가 된 거죠. 뭐가 생각됐다고 현유? Which were s가 붙어 있으니까. Mission Impossible이라 which is 같은 주관대 플러스 be동사가 생략되어 있는 거죠. 이거 pulled를 동사형으로 보지 말라고. 익숙해지란 말이야. 동사는 여기 있잖아요. Astronomer 얘는 O2라는 얘기고요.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가 <coughs> to부정사가 나오죠. 넘어가자. 111페 111번 갑시다. 자, 그러니까 before aspirin was invented, aspirin이 만들어지기 전에는, 발명되기 전에는 some people made a drink. 어떤 drink야? From the bark of a tree. 거기서 만든 음료수를 만들었대요. 여긴 called겠죠 뭐. 오용수. 버드나무가 이렇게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되는 거죠. Bark는 뭐야? 나무 껍질 말하는 거고요. This drink made 얘는 오사라 their pains and fever. Fever는 열이잖아요. 목적어를 어떻게 목적격 보어가 원형 나오라는 뻔한 얘기고. 내려갈까요? 버드나무 얘가 white willow가 버드나무. 얘는 왜 나온 거냐 근데 시험에? 아니 이게 시험에 나올 만한 게 아니잖아. All the things가 선행사가 그런데 were지. 넘어갑시다. 112페이지, 112번 갑시다. 112번. 또 나왔네요. Be used to. 그럼 be used to가 얘가 답이 아니라는 얘기는 맞다는 얘기면 얘가 to가 동그라미라는 거 그럼 몇 번이라는 거야? 2번이구나. 한번 쓰자. 지겹다 야. 뭐가요? 그러니까 그냥 used to가 있고 1번 얘가 1이고요. 2번은 be used to가 있고 3번 be used to가 있는데 이 2번은 동그라미고 3번은 세모잖아요. 얘는 뭐뭐 하곤 했다.
모의고사 수업을 들었다면 얘는 시제 곱하기 2에 들어가서 대조가 되는 겁니다. He used to go to church on Sundays. 그러면 그는 일요일마다 교회에 가곤 했다. 지금은 안 간다는 얘기다. 시제 곱하기 2다냐. 시제 곱하기 2는 대조잖냐. 지금은 하지 않는다는 뜻이야. 옛날에 했다는 뜻이고. 심지어 뭐 나무가 하나 있었다. There used to be a tree. 이때는 뭐뭐로 사용되다. 그러니까 수동태예요, 그냥. 얘는 이렇게 꺾쇠 쳐지면 to 부목이 돼요. 그러니까 this herb is used to make medicine. 그렇죠? 약을 만들기 위해서 사용되어진다. 이때는 to가 전치사면은 뭐뭐가 익숙하다. 이때는 같은 말이 아, 너무 많이 해서 지겹지 않니 이거? Accustomed가 되는 거죠. 합시다. 네가 찾아서 해야 되는데 간만에 자주 나오는데 간만에 한번 쓴 겁니다. 니네가 원래 찾았어야지. 저거 시간이 남으니 저걸 하고 있게. 자, 갑시다. 아, 참 나빠요. 뭐가 나빠요? 야, 세상에. 이 카마 다음에 대시 못 오는데 세상에 줄 바꾸는 거 봐라요. 이게 이제 비열한 문제. 카마 다음에 대시 못 온다는 걸 감추기 위해서 줄 바꾸는 거잖아요, 지금. 내려가서요. When left out for 6 days in smog. When부터 얘를 동사라고 보지 말라고, 얘들아. 얘는 과거분사야. 이렇게 해서 when부터 여기까지가 꺽쇠가 되는 거고 얘는 적분이란 말이에요, 얘는. 그래서 여기 찢어가지고 주어 동사 쓰면 돼요. 뭐 쓰면 되니? 뭐 쓰면 돼? 연지. It is 쓰면 되죠. 왜요? 여기 현재형 나왔잖아. 그것이 left out, 남겨진 거야. 내버려진 거야. 6일 동안 스모그에 내버려질 때에 그것은 하얀색 점들이 생긴대요. 아까 했잖아, 이거. 접속사 분사구문. 아까 했잖아, 얘들아. 여기 있는 주어 동사 보고 얘는 뭐 꺽쇠 치는 거고요. To 목이겠죠. 경고하기 위하여. 예, 그렇게 하면은 112번 마무리했습니다.